안녕하세요. 메이킹미니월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레몬 케이크 만들 건데, 레몬 무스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. 네, 준비물은 글라스데코 노란색, 글라스데코 분홍색, <coughs> 그 핀셋, 천사점토. 제가 이거 새로 샀다 했잖아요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거 천사점토, 케이시트, 그거 눌러줄까? 이거 레몬 토핑, 휘핑 토핑 한 개 정도, 한 개 정도 있으면 되고, 이쑤시개는 한 개 해주시고, 제가 원래 물감이 이거 노란색이나 레몬색인데 레몬 케이크잖아요. 그 노란색 할까 레몬색 할까 하는데 한쪽은 노란색하고 한쪽은 레몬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안 어울리시겠지만 이렇게 이거 레몬색, 노란색 준비해 주시고요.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천사점토에다가 천사점토를 제가 이만큼 썼어요. 지금 오늘 지금 와서 미니어처 제가 올린 것 중에서 이거 케이크 만드느라 썼고요. 휘핑크림 등등. 이만큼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 정도 준비해주세요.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주시고 이거를 두 덩이로 나눠주세요. 이 한 덩이에다가 레몬 색깔. 아, 진짜 많이 있다. 원래 키위 무스 케이크 하려 했는데 글라스데코 이거 민트색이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서 키위 무스 케이크는 안 했고요. 우선 이렇게 레몬색, 한 개는 레몬색이 나왔고 한 개는 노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제가 그냥 둘 다 레몬색으로 할게요. 제가 준비물 소개는 잘못 소개시켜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요. 밖에 소리는 진짜 양해 부탁드려요. 애들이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제가 새콤달콤이가 좋아하는 것 중에서 DIY 바나나 케이크인가? 그거 있었는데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었고 바나나 케이크도 만들었어요. 근데 그거 만든 거는 다음 동영상 올릴 때 보여주도록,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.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근데 원래 이 토핑밖에 없었는데 제가 이 글라스 데코 넣었고요. 여기에 바나나 토핑 3개가 있었어요. 근데 떼어졌더라고요. 목공풀로 안 붙여서 그런가? 떼어졌어요. 여기 세 자리 있었는데 떼어졌고요. 아무튼 이렇게 새콤달콤님 되게 감사하고요. 이렇게 염색이 다 됐을 거라 생각하고 섞어볼게요. 제가 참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다시 반으로 접어가지고 케이크 시트 준비해 주시고요. 넣어주시고 이걸 눌러주세요. 매일매일 좀 이상하게 되면 다 그냥 다시 한번 찍을게요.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작아서 이렇게 모양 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나마 응? 이건 좀 다시 할게요. 그냥 손으로 누를게요. 제가 이거를 이게 약간 커서 그런가? 이거를 한 번 더 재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쪽 면으로 그냥 하고 할게요. 우선 여기 안에 글라스티코 노란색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쑤시개 제가 준비해달라고 했는데, 제가 요즘은 스탠드를 안 끼고 동영상을 찍는데 스탠드 안 켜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. 스탠드 키면 화질이 더 안 좋으니까 스탠드를 아예 꺼버리고 하고. 글라스테코를 너무 조금 했나봐요. 진짜 조금이네. 아무튼 이 정도만 하고 여기다가 이걸 덮어주세요. 이렇게 나오는데 초코파이 같아요. 너무 소스가 철철. 그리고 위에도 글라스테콜. 이거를 제가 글라스테콜 노란색 조금 더 넣을게요. 제가 이 양을 맞추는 걸 되게 못해가지고. <laughs> 소스, 소스 바르는 게 되게 이렇게 힘든 일인 줄이야. 오래 걸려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대충 이 정도 발랐고, 제가 이제 휘핑크림을 이용해서 꾸밀 건데 드디어 꾸미는 시간이 왔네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꾸밀 건데 이걸로 할까? 휘핑크림은 새콤달콤님이 주신 거거든요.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 올려주고 제 조만간 다 이거 토핑 소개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레몬 토핑을 레몬 토핑. 이렇게 원래 제가 레몬 케이크로 했는데 레몬 무스 케이크로 바뀌었어요. 왠지 모르겠지만. 출처는 저고요. 안 되죠. 그 다음에 여기 휘핑크림 위에, 죄송해요. 휘핑크림 위에 이거 딸기 소스를, 잠시만요. 딸기 소스가 왜 갑자기 안 나올까요? 나오네요. 종이에다가, 진짜 소스 바르는 거 진짜 못하는데, 진짜 못해, 내가 소스 바르는 거를. 이렇게 다 발랐어요. 뜨! 네, 이렇게 해서 레몬 무스 케이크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